안녕하세요. 사복 인덕원 삼천사 복지재단에서 책임 운영하고 있는 구립증산정보도서관입니다. 유월 첫째 주 우리 도서관의 새로운 소식을 전해드립니다. 컬러 하나로 달라지는 첫인상, 퍼스널 컬러의 마법. 구립증산정보도서관에서는 영광영재작은도서관과 협력하여 컬러 하나로 달라지는 첫인상, 퍼스널 컬러의 마법을 진행했습니다. 퍼스널 컬러의 마법 같은 힘을 엿볼 수 있던 현장을 소개합니다. 첫 번째, 퍼스널 컬러 알아보기. 먼저 퍼스널 컬러에 대한 강사님의 설명을 들었습니다. 퍼스널 컬러가 무엇인지, 왜 필요한지 등 생소했던 개념들을 배우고 봄, 여름, 가을, 겨울까지 그 안에서도 상세하게 나누어지는 퍼스널 컬러의 종류를 배울 수 있었습니다. 두 번째, 퍼스널 컬러 실습. 퍼스널 컬러에 대해서 공부해봤으니 이제는 실습 시간이에요. 서로의 얼굴에 컬러지를 대보며 어떤 색과 함께할 때 얼굴이 화사해지는지 확인해 보았습니다. 어떤 색이 나의 퍼스널 컬러인지 어렴풋이 느껴지시나요? 세 번째, 퍼스널 컬러 진단. 드디어 모두가 기다리던 시간, 강사님이 직접 진단해주는 나의 퍼스널 컬러 찾기 순서입니다. 강사님의 꼼꼼한 설명과 함께 나에게 꼭 맞는 컬러를 찾아낼 수 있었습니다. 마무리로 진단받은 내 퍼스널 컬러에 맞게 어울리는 화장품을 골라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네 번째, 참여자 인터뷰.
평소에는 그냥 제가 좋아하는, 선호하는 색깔만 썼는데, 근데 요 추천받은 색으로 컬러를 정해주신 걸로 했는데 얼굴이 더 밝아지고 화사한 것 같고 어, 자신감도 더 생겼어요. 좋은 프로그램을 어, 체험할 수 있어서 너무 기쁩니다.
여기까지 이번 주 도서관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. 다음에 또 새로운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구립증산정보도서관.